네, 오늘 수요일은 성동구 유창길한의원의 유창길원장님 모시는 날입니다. 그럼 원장님 바로 만나 뵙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렇게 원장님과 또 함께 2주 만에 만나니까 참 새롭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쭉 전문 진료하고 계신 류마티스 질환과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실 미니 강의 주제가 어떤 건가요?
예, 날씨가 이제 10월 들어서 좀 쌀쌀해지죠?
네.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중풍을 예방한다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날씨가 이제 제법 좀 쌀쌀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네.
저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계신 분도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네.
기온이 내려갈수록 중풍을 더 조심해야 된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도 이런 기온과 중풍의 연관성이 있습니까?
예, 연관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네.
그 2010년도에 모 대학 뇌신경센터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거든요. 그 자료를 보면은 가을, 겨울에서 초봄까지, 그러니까 10월 달부터 시작이죠.
네.
10월, 11월부터 그 다음에 2월 말까지 정도, 초봄이 오기 전까지 중풍의 발병 횟수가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자료에 의하면은 결국 날씨가 쌀쌀해지는 가을부터 봄까지는 중풍을 예방 조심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따라서 10월, 11월 특히 겨울철요, 온도가 내려가는 것은 중풍과 연관이 많다는 것을 통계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는 이제 시점이 된 겁니다.
네.
예.
온도가 내려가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인가요? 온도가 내려가면 중풍이 좀 잘 발생하는 이유도 궁금한데요.
예, 어느 정도 또 연관성이 있어요.
예.
그 온도가 내려가면요, 혈관이 수축이 돼요. 혈관이 이완되지가 못하고 수축이 돼요.
네.
혈관이 좁아지고 팽팽해지는 겁니다. 수축된다는 거는 축 처져서 늘어지는 게 아니고 짧게 수축 팽팽해진다는 뜻인데, 그러다 보면 터지거나 찢어지기 쉽죠.
아. 네.
혈관이 수축되면 혈관이 좁아진다는 뜻이 되고, 혈관이 좁아진 상태에서 혈전이라 그러죠. 피 찌꺼기 덩어리가 돌아다니다가 그 좁아진 부분에서 이렇게 걸리게 되면요, 뇌 경색이 옵니다. 그래서 막히면은 뇌 경색이라고 하고요. 그 혈전 피 찌꺼기 덩어리가 돌아다니다가 뇌혈관에서 터져서 출혈이 일어나면 뇌출혈이라 그래요.
네.
그래서 중풍에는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나타나는 뇌출혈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보도를 좀 살펴보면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보다 아무래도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 더 좀 급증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네.
터지는 것보다 막히는 것이 많다. 이거 어떤 의미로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터지는 건 뇌출혈, 막히는 건 뇌경색인데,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뇌혈관이 막힌 뇌경색이 증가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는 건데, 이 첫 번째의 원인은요, 현대화된 음식 섭취의 문제점입니다.
예. 네.
고지방 식사, 그 다음에 육식 과다한 섭취, 그 다음에 기름기가 많은 음식 섭취, 그다음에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같이 현대화된 음식 섭취를 하다 보니까 피가 껄쭉해졌어요.
예.
현대인들의 피가 점점 껄쭉해지고 탁해지고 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피에 혈전이 생깁니다. 뭐냐면은 피란 깨끗한 시냇물처럼 흘러다녀야 되는데 이끼 같은 게 낀 거예요. 피 덩어리가 생긴 거예요. 이 혈전이란 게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지방질 과다 섭취로 인해서 피가 탁해지면서 덩어리가 생기고, 그게 뇌 안에 뇌혈관을 돌아다니다가 막히면은 뇌경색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현대사회로 오면서 뇌경색이 늘어나는 이유는 음식 섭취에서 피가 탁해지는 원인이 첫 번째로 있고요.
네.
두 번째로 혈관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뇌혈관이 좁아지기 때문에 막히기 쉬운 상황이 되는 거죠. 혈관이 좁아지지 않고 넓게 뻥 뚫려 있으면은 피 덩어리가 좀 혹시 있더라도 그냥 쉥쉥 지나갈 수가 있는데, 관이 좁아져 있는 부분에서 가다가 딱 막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시냇물이 흘러가다가 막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부위가 뇌경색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피가 탁해진 경우 첫 번째 원인이라고 그랬고, 음식 섭취에 의해서 두 번째는 혈관이 좁아진 경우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우는요, 현대화되면서 심장질환, 특히 부정맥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
심장혈관, 심장병, 심근경색, 허혈성 심질환, 부정맥 등 심장이 안 좋은 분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이 심장이 안 좋아지면은 이 심방과 심실에서 이 심방이 짜주고 심실이 내보내면서 피가 심장에서 전신으로 순환이 돼야 되는데, 이 심방과 심실에서 작용이 원활하지가 않고 부정맥이 생기거나 하면은 피가 안에서 헛돌게 되면서 피 덩어리가 생깁니다.
네. 아.
그래서 심장이 안 좋은 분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동시에 고혈압이 늘어났어요.
네.
이게 다 그 활동량이 적어져서 그렇거든요. 운동을 안 해요, 현대인들이.
아하.
걷는 양이 너무 적고요. 그러다 보니까 심장에 문제가 생기면서 피 안에 피 찌꺼기 덩어리가 생기게 되고, 그러다가 그 피 찌꺼기 덩어리가 뇌혈관으로 돌아다니다가 막히거나 터지게 되면 중풍이 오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원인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막히는 것의 세 가지 원인을 원장님께 쭉 들어봤는데, 턱관절 치료가 그럼 중풍을 예방하는데 좀 어떤 원리로 가능한지 궁금한데요.
예, 오늘은 이제 턱관절 치료가 과연 중풍을 어떤 관점에서 예방해 줄 수가 있는가.
예.
턱관절 치료는 제가 그동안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막힌 것을 뻥 뚫어주는 치료법이다.
예.
단순하게 말씀하자면은 막힌 것을 뻥 뚫어준다.
어디를 뚫어주느냐? 뇌로 올라가는 대후두공을 뻥 뚫어주는 게 턱관절 치료법이다 라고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500원짜리 정도 크기 되는 뇌로 올라가는 구멍이 있죠.
네.
대후두공. 뇌가 공처럼 둥그렇게 커도요. 이 안에는 아주 실처럼 가느다란 혈관들이 그물처럼 얽혀 있고요. 그런데 그 혈관들은 결국 이 구멍을 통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입구 구멍이 좁아지면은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뇌 안에 있는 혈관들도 역시 좁아지게 되면서 긴장 수축됩니다. 그러면 중풍이 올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이 대후두공 좁아진 공간을 뻥 뚫어주면은 뇌로 들어가는 혈관들이 압력이 덜 받게 되면서 뇌 속의 혈관들이 수축됐던 게 부드럽게 이완이 되고 피가 순환이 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은 수도꼭지에 호스가 달려 있는데 손으로 이렇게 쥐어짜면 물이 나오다가 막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물이 나오다 막히면은 그게 뇌경색이고요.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이 대후두공을 넓게 뻥 뚫어준다는 거는 수도꼭지를 손으로 이렇게 꽉 쥐고 막았던 거를 놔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콸콸콸콸 잘 쏟아지면서 물이 잘 흘러가는 거죠.
네.
따라서 턱관절 치료가 중풍을 예방할 수 있다는 얘기는, 중풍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건데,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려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수축 긴장이 돼야지 터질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혈관이 좁아지거나 긴장된 거를 막아주는 방법은 혈관이 들어가는 구멍을 넓게 뻥 뚫어주면은 뇌 안에 혈관이 이완되고 통로가 넓어진다. 그러면 피 찌꺼기가 좀 생기더라도 간혹 막히거나 터지지 않고 뇌 속을 흘러다닐 수가 있죠. 그러면 중풍이 예방이 되는 거죠.
네. 자, 어떤 원리인지 좀 이해가 됩니다. 중풍을 예방하는 것은 피를 깨끗하게 하고 또 피가 흘러다니는 혈관이 넓게 잘 유지되도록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중풍이 오기 전에 미리 좀 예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초기 증상이나 전조 증상들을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은데요. 중풍이 오는 신호, 좀 어떤 것으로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전조 증상을 잘 알고 계셔야지 미리미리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혈관 신경에 이상이 옵니다. 감각의 장애가 와요.
네.
그래서 저리거나 감각이 무딘 느낌이 옵니다. 특히 손가락이나 발가락이요. 일단 이렇게 손가락이나 발가락에 감각이 저리거나 무딘 증상이 나타난다면은 혈관과 신경이 이상이 왔다.
중풍이 올 후보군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네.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저리면 수년 내로 중풍이 올 징조이니 매우 조심하라고 동의보감에 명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이 저린다 사람이 몇 년 있다 보니까 중풍이 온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옛날 동의보감에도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거죠.
네.
특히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많아요. 이 손가락, 발가락 저리다고 하는 경우가요.
아하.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에 비해서 갱년기 이후로 지나면서 나이가 들어가시면서 혈관의 탄력성이 매우 약해집니다.
네.
그래서 잘 터지거나 잘 긴장되거나 잘 막히거나 하는 거예요. 여자분들 중에서 남자분들에 비해서 혈관이 약하기 때문에 중풍이 더 잘 오는 경우가 많아져 가지고 최근에 발표를 보면은 여성분들 중에서 중풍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손가락이 저리다, 발가락이 저리다, 손가락 한두 개만 저리다, 발가락 한두 개만 저리다, 이런 분들은 중풍이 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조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원장님께서 쭉 말씀하시는 증상들을 들어보니까 턱관절에 문제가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과 좀 비슷해 보입니다. 맞나요? 비슷해 보이는 게 그 중풍과 턱관절 어떤 이상도 연관성이 있는 건가요?
예, 예. 턱관절 치료가 뇌를 치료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중풍은 뇌의 병이고요.
네. 예.
비슷할 수밖에 없죠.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중풍은 뇌 속의 증상들, 뇌 안에 혈관에 이상이 나타나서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건데, 턱관절 치료는 뇌로 들어가는 통로를 뚫어준 치료법이니까 턱관절을 치료해야 되는 증상과 중풍의 예방 증상이 상당히 일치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중풍의 전조 증상들이 치료가 또 잘 안 되는 증상들입니다.
아하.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 기억력 감퇴, 건망증, 머리가 멍하다, 만성피로, 뇌세포가 손상되는 이런 질환들, 심각하면 간질이나 사경증, 뚜렛증후군, 틱장애 같이 뇌세포 손상, 뇌신경 손상, 뇌신경과 뇌세포가 손상되는 질환들 다 뇌 안의 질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풍은 뇌질환이기 때문에 결국 턱관절 치료와 연관이 밀접하게 있어요. 그리고 중풍 오신 분들 살펴보면요, 몸이 한쪽으로만 와요.
네.
마비가 한쪽으로만 오는 건데 몸의 좌우의 균형이 깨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뇌가 이상이 오면은 그 반대쪽 몸에 마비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네.
몸의 좌우의 균형이 깨진 겁니다. 근데 턱관절의 좌우가 깨지면은 뇌의 좌우가 틀어지고, 뇌의 좌우가 틀어지다 보면은 막힌 쪽의 뇌혈관에 의해서 중풍이 오는 거죠. 그래서 중풍 오신 환자분들 얼굴을 보면은요, 입술이 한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네.
그리고 눈도 좌우가 차이가 나고요. 얼굴이 한쪽으로 심하게 찌그러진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풍 환자분들 중에는 안면 비대칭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눈, 코, 귀, 입이 좌우가 대칭이 안 되는 분들이 많다. 왜냐하면 중풍은 우리 몸의 우뇌와 좌뇌가 틀어지는 건데, 우뇌와 좌뇌가 틀어지려면 턱관절과 얼굴이 밑에서도 틀어지기 때문에 결국 뇌가 틀어지는 원인은 뇌를 받치고 있는 턱관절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이다. 턱관절의 균형이 깨지면 척추와 우리 몸 전체적인 균형이 깨진다. 그런데 턱관절은 우리 몸의 뇌와 척추, 머리와 몸통의 중심을 잡아주는 중심 핵심 키포인트고, 따라서 턱관절을 치료해서 뇌의 균형을 맞추고 턱관절을 치료해서 몸통, 척추의 균형을 맞추면 머리와 몸의 좌우 균형이 맞으면서 중풍을 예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몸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왼쪽과 오른쪽의 균형이 잘 맞아야 되고요. 그 왼쪽과 오른쪽의 균형이 깨지는 정도가 심할수록 심각한 병이 오는 겁니다. 좌우의 균형이 조금만 깨졌을 때는 가벼운 병이 오고요. 많이 깨질수록 심각한 병이 오고 기존 현대의학에서 치료 못하는 병들이 생겨납니다.
네. 턱관절 치료와 함께 기름기가 좀 적은 음식을 섭취하면서 피를 맑게 한다면 중풍 보다 좀 쉽게 예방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턱관절 치료를 통한 중풍 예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